바쁘다 바빠 공룡 선생님. 공룡 선생님은 멋진 의사예요. 훌륭한 솜씨로 환자들을 고쳐주죠.
바쁘다 바빠. <laughs>
오전 8시. 병원에 가는 공룡 선생님의 손목엔 째깍째깍 시계가 빛나고 있답니다. 오전 10시.
선생님, 선생님, 가슴이 답답해요.
너구리 아주머니가 숨을 헐떡이며 찾아왔어요. 공룡 선생님은 청진기를 꺼내들었지요.
자, 천천히 숨을 쉬세요.
이렇게요?
아니, 그렇게 말고 3초에 한 번씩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3초라고요?
공룡 선생님은 손목시계를 보여주었어요.
잘 봐요. 이 가느다란 바늘이 째깍하고 움직이면 1초랍니다.
너구리 아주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지요.
아, 이제 알겠어요. 째깍, 째깍, 째깍. 아휴, 째깍, 째깍, 째깍. 아휴.
3초에 한 번씩 천천히 숨을 쉬자 너구리 아주머니의 답답했던 가슴이 편안해졌어요. 오후 2시.
선생님, 약 좀 주세요.
선생님, 주사 좀 놔주세요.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파요.
공룡 선생님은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요. 그때 따르릉 따르릉 전화가 왔어요. 건너마을 코뿔소 할아버지였어요. 공룡 선생님은 전화기에 대고 이렇게 말했지요.
지금 너무 바쁘니까 1분 후에 다시 걸어주세요.
1분이요?
코뿔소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초침이 한 바퀴 돌면 1분이에요. 분침이 한 칸 움직여도 1분이고요.
아, 그럼 속으로 60까지 세면 1분이겠네요.
그럼요. 짝짝짝 손뼉을 60번 쳐도 1분이지요.
하하, 이제 1분이 뭔지 알겠어요.
코뿔소 할아버지는 기뻐하며 전화를 끊었답니다. 오후 4시. 공룡 선생님은 배가 아픈 아기 곰을 치료해 주었어요.
자, 주사도 맞았으니 이제 아프지 않을 거야. 이 약은 밥 먹고 30분 후에 꼭 챙겨 먹으렴.
30분 후라고요?
아기 곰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공룡 선생님은 손목시계를 보여주었어요.
분침이 시계를 반 바퀴 돌면 30분이란다. 30분이 두 번 지나면 1시간이 되지.
아기 곰이 밝게 웃었어요.
6시에 밥을 먹으면 6시 30분에 약을 먹어야겠네요.
그럼 그렇고 말고. <laughs>
공룡 선생님도 빙그레 웃었어요. 오후 7시. 하늘에 별이 반짝 떴어요. 공룡 선생님은 외투를 입으며 집에 갈 준비를 했어요.
집에 가는데 1시간 정도 걸리니까 8시쯤에 도착하겠군.
똑똑똑, 똑똑똑. 그때 누군가가 다급하게 병원 문을 두드렸어요. 타조 아가씨였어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엄마 개가 새끼를 낳으려고 해요.
공룡 선생님은 깜짝 놀라며 문을 열어주었어요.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공룡 선생님이 엄마 개를 도와주는 동안 타조 아가씨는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초침이 째깍째깍, 분침이 빙글빙글, 시침이 슬금슬금, 시간은 자꾸만 흘러갔지요. 오후 9시.
축하해요. 귀여운 강아지들이 태어났어요.
공룡 선생님의 밝은 목소리에 타조 아가씨는 눈물이 핑 돌았지요.
<laughs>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뭘요?
공룡 선생님은 손목시계를 바라보며 싱긋 웃었어요. 째깍째깍 쉬지 않고 일하는 시계바늘처럼 공룡 선생님도 보람찬 하루를 보냈거든요.